책잘알 편집자들이 여러분들의 고민에 알맞은 책을 처방하는 시간. 안녕하세요. 혜진 화진의 책처방 진행을 맡은 한국문학팀 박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한국문학팀 김화진입니다. 선배 혹시 처음 만난 사람한테 항상 말하는 티엠아이 같은 거 있어요?
다른 사람들이랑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날씨 얘기하고.
아, 아, 근데 두 마디면 끝나잖아요.
어, 두 마디면 끝나죠.
오늘 좀 흐리네요.
그렇죠. 그래서 반전이 있으면 좋죠, 날씨. 비가 온다고 했는데 안 온다거나, 눈이 온다고 했는데 안 온다거나, 눈이 올 것처럼 흐리다거나 막 그런.
어. 아, 한 <laughs> 기상캐스터예요? 근데 그렇게 이렇게 관습적으로 매뉴얼이 생기는 거 있잖아요. 그 대화 하려고. 어떻게 오셨어요? 이러면서.
음, 경로를 물어본다든지, 어디에서 왔는지 물어본다든지, 어디로 갈 건지.
어, 어, 어디에서 왔는지, 어디서 오셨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런 게 진정 티엠아이를 이끌어내는 질문인 거잖아요.
음, 음.
사실 별로 안 궁금한데.
그러니까 사실 이야기를 듣기 위해서 꺼낸다기보다는 자연스럽게 본론에 진입하기 전에 시간을 보내는 게 쉽지가 않아서 그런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어려워.
오늘 사연을 보내주신 선생님께서도 이런 티엠아이 토크에 대한 고민이 깊으시다고 해요.
음.
어떤 사연인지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냐냐님의 사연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집에만 있으면서 경험하는 일들이 적어지고 친구들과 대화할 때 대화 소재가 부족해서 어려움을 겪는데요. 이엔에프피인 저는 적막이 감돌면 물어보지도 않은 티엠아이를 풀며 어떻게든 사운드가 비지 않게 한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상대방이 궁금하지 않을까 걱정도 되고 제가 말을 많이 해 실수를 범하는 게 싫어지더라고요. 물론 제 옆에 친구들은 이야기 들어주는 걸 좋아하지만 저의 이런 점을 어떻게 개선하면 좋을까요? 혜진, 화진님은 대화를 어떻게 이어나간 편이신가요?
일단 저는 이 사연을 읽고 도대체 왜 고민 상담을 <laughs>
<laughs> 아, 이렇게 뭐 꽉꽉 채우는데?
어, 왜 고민 상담을 보내주셨지? 너무 부러운데?
그러니까 텅텅 빈 사람이 있는데.
음, 음, 나냐님과 함께 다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러니까 일단 친구들도 싫어하지 않아.
<laughs> 맞아.
그리고 적막이 감돌아.
음.
그래서 내가 얘기를 했다면 대체로 이거는 다른 사람들도 저처럼 고마워하거나 되게 이로운 상황일 것 같은데, 근데 이제 걱정이 된다는 거죠.
음. 어.
막 음.
저는 근데 선배가 그런 티엠아이 토크 못한다고 하셨는데 그냥 선배는 토크를 잘하세요.
뭐 물어보는 거야?
<laughs> 아니, 토크를 잘하세요.
<laughs> 음.
그러니까 이게 상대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까마득한 후배 시절에 이렇게 같이 미팅을 나가면 저는 한마디도 못하고 선배가 다 이렇게 얘기를 이렇게 주도하시잖아요.
음. 음.
그래서 어, 저 선배 말 진짜 잘한다. 좀 멋있다. 저런 사람 되고 싶다. 제가 점점 말수가 늘어가니까 선배가 아무 말도 안 하시더라고요.
<laughs> 요즘은 가면 전 가만히 있어요.
<laughs> 어, 가만히 있어요.
음, 화진이 다.
제가 주로 말을 하고 실수도 제가 하고 사과도 제가 하고. <laughs>
근데 이야기를 하는 어떤 상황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뭐 일반적으로 어떻다라고 얘기는 할 수 없지만 이런 고민들을 우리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일상적으로. 특히 작가들도 그런 생각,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만나면 특히 소설가 분들은 이야기를 너무 잘해요.
맞아요.
이야기도 흥미롭고.
어.
근데 그러다 보니까 많이 하게 되는 거죠.
어.
그럼 집에 가면 항상 너무 힘들대요.
맞아.
<laughs> 내가 이야기를 너무 많이 했나?
그쵸. 항상 돌아가고 나서 이렇게 보내주시는 메일에 항상 그 우려, 저만 너무 말을 많이 한 것은 아닌가 우려되는 마음.
어. 음. <laughs> 음.
그래서 막 고민된다고 하시는데 아닌데 선생님 즐거워 보이셨는데.
맞아.
<laughs>
그리고 다음에 만나서 다시 얘기를 한다고 해서 그게 달라져 있지는 않아요.
음.
<laughs> 그러니까 우리는 어, 항상 말을 어떻게 많이 하거나 점유율이 높은 데 대한 검열 같은 게 있나 봐요.
<laughs> 잠깐 고민하는 거야, 잠깐. 음.
말을 많이 하면은 좀, 음.
음. 근데 저도 있어요. 그러니까 실수도 말 많은 사람이 실수한다는 게 약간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 티엠아이 딱 이것처럼 내 정보를 너무 많이 노출하는 거예요.
음.
근데 왜 어떤 관계에서 정보는 이제 적게 줄수록 강자가 되잖아요.
음.
<laughs> 권력자잖아요.
<laughs> 끊임없이 사람들한테 나를 계속 보고하는 거지.
약간 그런. 그러니까 계속 그런 느낌 때문에 약간 우열의 느낌? 저 사람은 듣고 있고 나는 말하고 있다. 뭐 이런 느낌도 저는 살짝 들고, 그래서 이런 말하고 난 뒤에 어떤 헛헛함 같은 게 사실 그렇게 막 고치고 싶은 어떤 거라기보다는 관계의 권력차에서 오는 <laughs> 어, 현타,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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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타네, 그쵸? 음, 현타가 오는 거죠.
현타죠. 어, 어.
이야기를 막 하다 보면은.
음, 음, 음.
그러면 이거를 해결을 하는데 도움이 되는 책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오늘 냐냐님께 처방드릴 책은 정용준 작가님의 내가 말하고 있잖아 입니다.
음? 너무 낯이 익어요.
혜진 선배의 피땀 눈물.
피, 피와 땀과 눈물이 있죠.
<laughs> 피땀 눈물이 들어간 혜진 선배가 편집한 정용준 작가님의 소설입니다.
음.
나왔을 때도 너무 좋아하는 책이었는데 내가 말하고 있잖아의 주인공과 주인공의 친구들은 각자의 어떤 말하기에 힘듦, 어려움, 장애가 있는 친구들이 모여서 스프링 언어교정원에서 만나서 서로의 어려움을 알고 인간적인 면들도 알게 되고 그러다가 친구가 되고 그러다가 자기 자신도 사랑하게 되는 그런 이야기인데 정용준 작가님이 또 문장을 엄청 잘 쓰시잖아요.
음. 음. 음.
우리가 대체로 말에 느끼는 고민이 되는 것들에 대한 그런 정의들이 되게 좋아요. 그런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친구는 말을 너무 더듬어서 책 읽기가 너무 어려워서 그 교정원에 가게 된 건데 그 아이한테 교정원의 원장 선생님이 그 아이를 다 이해해주면서 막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음. 음.
뭐 말이라는 게 우리 안에 뭐 어떤 주머니 같은 게 있으면 거기에 물이 꽉 찬 사람도 있고 한 양동이밖에 안 나오는 사람도 있고 아예 바닥이 빈 사람도 있는데 어떻게 똑같은 양으로 말을 하냐. 아무리 닥닥 긁어도 안 나오는 사람들이 있다. 그래서 우리는 그거를 없는데 만들라거나 작은데 넓히라거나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안 되는 걸 해볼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이 아이를 이제 북돋아주는 첫 만남 장면이 있거든요.
음.
그걸 보고 있으면 상대적으로 저같이 말을 많이 하는 사람도 되게 위로를 받는 거예요. 아, 많은 걸 어떻게 해. <laughs> 내가 말주머니가 좀 큰 걸 어쩐다?
음.
<laughs> 이런 자기를 이해할 수 있는, 서로의 말하기를 이해할 수 있는 문장들이 되게 많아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기 좋은, 내가 어떻게 말하고 있는가를, 그런 소설인 것 같아요.
음. 음. 언뜻 보면 이 소설에서 주인공은 이제 언어교정원에 다니고 말하는 것 자체를 어려워하기 때문에 말을 너무 잘하고 많이 하는 사연을 보내주신 선생님과는 달라 보일 수 있지만 모두가 자기 말하기를 긍정하게 된다는 점에서 처방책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저도 내가 말하고 있잖아 소설을 만들면서 되게 좋은 소설이다라고 생각을 했던 게 처음에 이 소년은 다른 사람처럼 말하고 싶은데 다른 사람처럼 말하지 못해서 교정원에 가서 말더듬을 숨길 수 있는 방법을 배워서 다른 사람처럼 말하게 되는데 나중에는 이제 글을 쓰면서 자기만 말할 수 있는 걸 찾아가잖아요.
음. 음.
그래서 저도 이렇게 사람들이랑 만나서 막 이야기를 하고 돌아와서 뭔가 기분이 좋지 않거나 잠이 잘 오지 않거나 후회될 때가 있어요.
음. 음.
근데 왜 그런가 생각을 해보면 내 말이 너무 평범하거나 너무 별로인 것 같을 때, 개성도 없는 것 같고 그럴 때 좀 기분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이게 어떤 말을 많이 하고 적게 하고의 문제랑 또 달리 내가 나만의 표현을 가지고 나의 말하기를 했는가라는 것도 항상 고민이 될 수 있고 그런 고민이 되시는 분께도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자, 그러면 해결 방법 어떻게 하면 될까요?
<laughs> 이 교정원에서도 그런 기술들을 가르쳐 주잖아요. 뭐 만약에 노트라는 단어가 발음이 안 돼. 노트에서 no에서 자꾸 막히면 다른 음가로 바꾸는 거야. 공책.
음.
노트 있어? 이 말이 안 나오면 공책 있어? 이렇게 바꾸는 거. 저는 이 교정원처럼 해보면, 그러니까 정말 그 기술적으로 뭔가를 해보면 이분은 이제 말이 너무 이렇게 줄줄 흘러나오는 거니까 걸어 잠가보는 거예요. <laughs> 삼 초만.
못 나오게. 음.
삼 초만 센다. 정적을 삼 초만 참아본다.
음.
그러면은 예상외로 나의 말많음에 가려서 빛을 보지 못하던 친구가 치고 나갈 수도 있어요.
맞아, 맞아.
항상 내가 맥시멈이 삼 초였으면 한 오 초 기다려보고 <laughs> 그런 어떤 삼, 오, 칠 침묵법으로 <laughs> 없어요, 없어요.
음. 과학적 근거는 없지만, 음.
그러면 이제 친구 무리가 이제 판명이 되는 거야. 아, 쟤는 오 초는 못 견디는구나.
음.
<laughs> 쟤는 음, 제가 항상 나랑 똑같이 침묵을 못 견뎠는데 내가 다만 성격이 이엔에프피라서 <laughs> 조금 일러서 어, 내가 먼저 이렇게 스타트가 빨랐던 거지 이제 다들 달리기 주자들이었다는 것을.
나랑 캐릭터가 겹치는구나. 음. 조금 빨랐던 것. 음. 음. 그리고 이제 지난 방송에서 여러 번 이야기했던 것들이기도 한데 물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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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 이야기를 듣는 상대방에게 지금 내가 말이 너무 많은지, <laughs> 어, 너무 길게 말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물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지금 재미없어? <laughs> 재미없으면 지금 말해. 그만하려니까. 어. 어. 선배가 자주 쓰시는 방법이잖아요.
저 자꾸 물어봐요.
어, 제가 지금 말 너무 많이 하죠? <laughs> 이렇게.
<laughs>
별로 말하지도 않는데. <laughs> 그게 빈말이야.
어, 어, 맞아.
그게 티엠아이.
맞아.
<laughs> 계속 말하고 싶으면 계속 말하고 싶다고 하기.
음, 음, 눈치 보면서 말하는 거지.
어, 저 지금 말 너무 많이 하죠?
어.
조금만 더 할게요. <laughs> 이런 거잖아요.
맞아.
<laughs> 아니에요, 선배 해도 돼요.
음.
선배가 말 뭐가 많아요. 제가 많죠.
그럼 일단 정용준 작가님의 내가 말하고 있잖아.
이거 제 거 아니에요?
맞아.
<laughs>
<laughs> 네가 안 해서 내가 했잖아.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제가 할게요.
어.
내 거야! <laughs> 그러면 대화 방법 고민에 대한 오늘의 책 처방은 내가 말하고 있잖아와 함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슷한 고민을 겪는 모든 선생님들 응원하겠습니다.
사연을 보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저희 책처방 사연함은 항상 열려 있으니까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링크로 많은 사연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책 처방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알찬 고민 상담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혜진화진의 책처방 오 화, 저희는 진행을 맡은 혜진.
화진이었습니다.
안녕. <laughs>
안녕. <laughs> 실수. <laughs> 화 안 내서. 울어요, 선배.
어.
<laughs>